플로우의 책 읽는 라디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행복한 삶이란 무엇인가요? 오늘은 서울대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의 Good Life라는 책에서 행복한 사람들의 열 가지 삶의 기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첫째, 행복한 사람들은 좋아하는 일을 할까요? 잘하는 일을 할까요? 그들은 잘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몇 가지 실험 연구를 한 결과 어떤 일을 했을 때 행복을 느끼는 정도는 그 일을 잘하는 정도가 아닌 좋아하는 정도와 관련이 깊었습니다. 모닝 루틴이라는 책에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자라고 정해놓고 잠이 들 때 훨씬 일어나기가 수월하다고 하고요. 리추얼이라는 책에서도 인생에서 해야 할 일을 정할 때 가장 먼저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만든 건 그가 잘하는 것이 아닌 좋아하는 것에 집중했기 때문이죠. 이처럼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의 능력을 키우다 보면 전문성은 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라면 좋아하는 것을 자신의 일로 삼는 쪽을 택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요즘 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더더욱 좋아하는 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대이기도 하니까요. 둘째, 행복한 사람들은 우월감을 느끼게 하는 친구랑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 중 누구와의 만남을 더 선호할까요? 행복한 사람들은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들을 선호했습니다. 즉, 행복한 사람들의 삶의 기술 두 번째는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입니다. 다시 아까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 한 친구는 나보다 사회적으로 더 성공했지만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은 유대감이 깊은 친구입니다. 반면 다른 친구는 냉소적이고 까칠해서 만나면 썩 기분이 좋진 않지만 나보다 성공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친구를 만나면 내가 우월감을 느끼죠. 이 두 친구 중 누굴 만날 것인가에 대해 수차례의 연구를 한 결과 행복한 사람들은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를 선호했지만 행복감이 낮은 사람들은 우월감을 느낄 수 있는 친구를 선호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한국인은 경제적인 수준에 비해 행복감이 낮다고 하죠. 이건 역시 비교의식에서 비롯된 건데요. 미국 사람들의 뇌와 비교 실험을 한 연구 결과 한국인의 뇌는 안타깝게도 비교하는 뇌라는 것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행복감이 낮은 사람들의 삶은 비교로 가득 찬 반면에 행복한 사람들은 비교에 개의치 않는다는 것이 그들의 두 번째 삶의 기술입니다.
셋째, 돈의 힘보다 관계의 힘을 믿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 재미있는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바로 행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은 이후 어떤 경험을 선택할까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좋은 사람과 보내는 시간을 가장 많이 선택한 반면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은 돈이 주는 위로를 찾았습니다. 즉, 행복한 사람들은 친밀한 사람들이 주는 위로를, 행복감이 낮은 사람들은 쇼핑을 선택했죠. 또 다른 실험은 이성 친구와 일 주년 기념으로 이박 삼 일 제주도 여행이 예정되어 있다 가정하고 얼마를 받으면 안 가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행복감이 높은 사람은 약 천육백만 원은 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행복감이 낮은 사람은 삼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얼핏 생각하면 행복한 사람이 더 탐욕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실은 그들이 친밀한 사람과의 관계에 큰 가치를 부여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결과죠. 넷째, 되어야 하는 나보다 되고 싶은 나에 집중합니다. 한 사람의 내면에는 세 가지의 내가 있다고 합니다. 되고 싶은 나, 현실의 나, 되어야만 하는 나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현실의 내가 앞으로 되고 싶은 내 모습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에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은 마땅히 돼야만 하는 내 모습에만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대요. 전자는 어떻게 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고, 후자는 어떻게 하면 내가 실수하지 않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행복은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살아가는 책임, 의무, 역할에만 초점을 맞춘 삶이 아니라 내 꿈, 비전, 이상, 열망에 집중하는 삶을 살 때 찾아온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째, 행복한 사람은 소유보다 경험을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행이나 뮤지컬 관람, 스포츠 활동 등이 해당되죠. 반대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경험보다는 소유를 사는 경향이 있는데요. 심지어 경험을 하면서도 그 경험을 소유화해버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에 어딘가에 놀러가는 경험을 과시하려는 사람, 자랑하는 사람 마음속에는 사실 경험했다기보다는 그걸 경험함으로써 남들에게 본인의 우월함을 입증하려는 수단을 소비한 것에 불과해요.
여러분은 소유와 경험 중 어느 것에 더 많은 소비를 하고 계신가요? 여섯째, 돈으로 이야기거리를 삽니다. 여기서 이야기거리란 경험입니다. 앞의 내용과 중복되긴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서 행복한 사람들이 경험을 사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경험은 비교를 불러일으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건을 사면 아파트가 몇 평인지, 자동차 종류가 뭔지, 옷의 브랜드는 어디 것인지 등 비교부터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운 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서 아, 옆집 물은 더 따뜻할 텐데 라고 비교를 하진 않잖아요. 소유와 달리 경험은 지금 여기에 심리 상태를 강하게 유발하기 때문에 경험하는 그 순간 몰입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경험은 우리를 비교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경험을 사는 두 번째 이유는 경험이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진 것들은 내가 누군지 온전히 알려주지 못합니다. 나라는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내 경험을 보아야 합니다. 경험은 나의 철학과 가치를 알려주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경험은 이야기거리를 제공합니다. 소유가 대화의 주제가 되면 타인을 위협하지만 경험이 대화의 주제가 되면 즐거움을 창출합니다. 결과적으로 행복한 사람들은 돈으로 경험, 즉 타인과의 대화 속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며 관계를 끈끈하게 하기 위한 이야기거리를 사는 셈이죠. 일곱째, 돈으로 시간을 삽니다. 요즘 같은 물질 풍요 시대에 시간 빈곤은 새로운 형태의 가난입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데 시간을 보내면 다른 활동을 하는 시간이 줄어들죠. 우리는 여행, 운동, 수다, 걷기, 먹기, 가족과의 시간을 보낼 때 행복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시간은 부의 증가를 위해 포기하게 되는 결핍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행복한 사람들은 돈으로 시간을 삽니다. 이는 소득 수준과 상관이 없습니다. 집안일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가사 도우미를 부르거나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경유 항공권보다 직항편 항공권을 구매하거나 보수가 낮아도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고 휴일이 보장되는 직업을 선택하는 등입니다. 물론 돈이 많아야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수많은 연구 결과 자신의 삶에서 돈보다 시간의 가치를 더 높게 두어 소득 범위 내에서 시간을 돈으로 사는 것에 더 중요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행복감을 느낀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덟째, 걷고 명상하고 여행하는 것을 즐겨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애초부터 행복한 활동을 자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책 백이십칠 쪽에 나오는 행복 칼로리표로 경험에 따른 행복감의 정도를 표시한 것입니다. 이 그래프에 따르면 게임, 컴퓨터, 흡연, 티비, 회식, 에스엔에스 등의 삼, 사분면 활동을 최소화하고 일, 사분면 활동을 최대화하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합니다. 일, 사분면에는 여행, 걷기, 운동, 먹기, 수다 등 동적이고 감각적 활동부터 시작해서 명상, 종교활동, 자원봉사와 같은 정신적이고 영적이며 타인을 지향하는 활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차례 연구를 통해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일사분면에 해당하는 행복의 경험을 많이 하려는 사람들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홉째, 행복한 사람들은 소소한 즐거움을 자주 발견합니다. 행복은 크기가 아닌 빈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아무리 강한 자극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그 자극에 적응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행복 또는 불행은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쩌다 한번 강한 자극을 경험하는 것보다는 소소한 즐거움이라도 자주 경험하는 것이 행복에 유리합니다. 갓 구운 빵을 손으로 찢어 먹는 것, 서랍 속 반듯하게 접힌 옷들이 가지런히 나열되어 있는 것, 정결한 면 냄새가 풍기는 하얀 셔츠를 머리에서 뒤집어 쓸 때의 기분 등 행복한 사람들은 소소한 즐거움을 더 자주 경험하려고 일상을 재구성하는 사람들이에요. 마지막으로 행복한 사람들은 자신을 비움으로 자신을 채우는 삶의 비결을 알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돈과 시간을 내어줄수록 더욱 부자가 된다는 삶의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일수록, 행복한 국가일수록 기부를 많이 한다는 점이 이를 증명합니다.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채움으로 채우려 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비움으로 채우려 합니다. 시간과 돈의 여유가 없어서 나누어 줄 수 없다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하소연할 때 행복한 사람은 나누지 않으면 시간과 돈의 여유는 갈수록 없어진다는 믿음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죠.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열 가지 삶의 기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책은 실제로 삶의 행복도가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수많은 실험 연구를 한 끝에 결론을 내린 신뢰도가 높은 결과입니다. 또 저자 최인철 교수님은 서울대 행복연구센터를 설립해서 행복과 좋은 삶에 관한 연구, 그리고 행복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등 행복의 심화와 확산에 매진하고 계시죠.
행복한 삶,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책 날개에는 Good Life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Good Life란 균형이다. 재미와 의미, 성공과 행복, 현재와 미래, 자기 행복과 타인의 행복 사이의 균형을 추구하는 삶이다 라고요. 주변에 행복해지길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책을 꼭 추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